자, 교재 페이지는 620페이지입니다. 회차는 이상하죠? 그래야죠. 자, 992번 99회차 기출문제 되겠네요. 992. 자, 얘는 이미 제가 뭐를 해드렸냐면 부양가족 이미 해드렸죠. 수정하는 거 해드렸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뭐 할 때 앞에 사원 등록할 때 이미 했어요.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이게 나왔잖아요. 지금 보니까 지금 걸린 사람들 누구예요? 딱 보니까 여기 두 사람이 걸렸네. 지금 보니까 여기하고 여기 걸렸는데 좀 다르죠, 뭔가. 자, 처남은 지금 뭐가 안 되고 나이가 안 되는 거고, 맞아요? 우리 박하연이 미취학아동인데 얘는 뭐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소득이 안 되는 거잖아요. 둘이 급은 다르죠, 분명히. 소득이 안 되는 경우와 나이 안 되는 경우는 달라요. 됐어요? 그러면 얘는 나이 무한하잖아. 그러면 얘는 못 받는, 처남은 못 받는 게 뭐예요, 그러면? 얘는 보험료가 안 되는 거예요. 보험료 공제 안 되는 거야. 맞잖아요. 나이 따지는 건 누구밖에 없어? 보험료밖에 없잖아요. 제 말 이해했습니까? 그리고 처남이기 때문에 뭐가 안 돼요? 당연히 신용카드 안 되죠. 그리고 힌트 하나 또 있네. 대학원생이네. 자, 우리 교육비에서 안 되는 거 있었죠? 얘 대학원 돼요, 안 돼요? 대학원은 본인만 되는 거죠. 그냥 이런 식으로 한번 유추를 해보는 거야, 미리. 알겠어요? 이 지식을 정리하면서. 그러니까 대학원은 본인만 되기 때문에 대학원도 안 돼요. 보나마나 지금 대학원 다니니까 대학원비 들어갈 거 아니야. 그렇죠? 등록금 들어가니까 그 등록금 안 된다고요. 그리고 미취학 아동은요, 소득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안 되는 거 뭐밖에 안 돼? 의료비만 공제되죠. 됐어요? 항상 소득 걸리면 의료비에는 안 되는 거야. 소득 안 따지는 건 누구밖에 없어? 의료비 말고는 없잖아요. 제 말 이해하시겠어요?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됐죠. 다 공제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위에 보시면 직계 존속이 두 분 계시죠? 한 분은 또 장애인이시고. 그러면 일단 요 두 분은 뭐가 안 돼요? 당연히 교육비 안 됩니다. 그러나 여기 장애인분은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장애인 특수교육비는 가능하죠.
자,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뭐 어려울 건 없어 보입니다. 됐어요? 자, 이런 걸 저처럼 여러분이 머릿속에 끄집어낼 수 있으면 정리가 잘 되신 거야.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기본 컨셉을 잡고 가면 좀 이런 게 함정으로 걸리면 어렵거든요. 자, 가봅니다. 그리고 자, 본인은 무주택 세대주로서 총급여 5,500이죠? 자, 보니까 부양가족하고요. 뭐가 나왔어? 월세 주택 임차 탭이 나왔잖아요. 월세가 나왔죠. 월세. 월세는 뭐예요, 당연히. 그쵸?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잖아요. 그래서 연말정산이죠. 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어렵게 없을 거예요. 자, 가보겠습니다. 먼저. 자, 아버지, 어머니 보장성 보험료 한 분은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이죠. 드디어 나왔네요. 자, 80만원이고 100만원. 자, 피보험자 기준으로 정리하시는 거고, 계약자는 본인을 계약자라서 공제받는 거죠. 됐어요? 자, 끝. 그러면 두 가지 다 공제 가능하기 때문에 입력하겠습니다. 국세청 자료로 간주한다 했으니까, 자, 하면 되겠죠. 자, 992 물레전자입니다. 아, 연말정산 들어가고요. 자, 이름은 박대박입니다. 박대박 골라주고요. 이렇게. 첫 번째 들어올 것이 부양의 탭에 들어가가지고, 자, 보험료인데, 보험료 중에서도 박정우하고 아버지하고 어머니 김유진, 자, 두 분만 입력해야겠네요. 자, 박정우 찍어놓고요, 아버지. 자, 아버지는 그냥 일반 보장성입니다. 그래서 일반 보장성 찍어주고요. 금액 80. 자, 어머니를 주의해야죠. 어머니 김유진 여사님은 장애인 전용입니다. 요 줄을 바꿔줘야 돼, 밑으로. 보장성 보험료 장애인이죠. 자, 얼마? 100만원. 이렇게 따로따로 찍어야 합니다. 우리 기본적으로 보장성 보험료인 그 보험료 공제는 일반이 한도가 100만원, 장애인도 100만원이거든요. 각각 100만원씩 공제되는 금액이 있다 보니까 이걸 쪼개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주의하시고요. 자, 그럼 하나 끝났네요. 다음 두 번째 의료비. 자, 어머니 의료비 가능합니다. 가능하고요. 간병비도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근데 이거는 조심하실 게, 이게 개인 간병비면 따로 사설 간병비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요 의료비 공제액에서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요게 공제에서 빠진다. 간병비. 자, 간병비 제외 돼야죠. 그래서 어머니는 구입비 가능하고요. 이 간병비가 되는 게 있어요. 근데 이 간병비 이제 이 사람은 그냥 개인 간병을 보겠다 이거죠. 그래서 안 되고요. 자, 이제 공동으로 뭐 병원에서 이렇게 주재해주는 간병이 있습니다. 그건 가능하거든요. 그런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제가 순간 찾아본 거예요. 자, 질병치료인데 미국 현지죠. 이건 안 되죠. 해외 의료비 안 되죠. 그래서 어머니 보청기만 가능합니다. 자, 의료비 찍고요. 자, 어머니 F2 해가지고 어머니 김유진 여사님의 국세청 자료에 자, 얼마? 100만원인가요? 그래서 요게 이건 개인 간병으로 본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해주는 그 간병, 지원해주는 그 간병인은 가능합니다. 병원 지원 간병 가능하고, 이건 개인 간병으로 본 거예요. 개인 간병은 안 됩니다. 다음 이제 교육비. <clears throat> 자, 교육비 본인 가능하죠? 문제 없고요. 자, 걸렸죠? 처남거 안 되죠. 교육비는 대학원은 본인만 가능합니다. 나머지 부양가족 등은 배우자 포함 부양가족은 대학까지만 가능한 거예요. 다음 박하나가 뭐가 있냐면 지금 보니까 오, 교복이 나왔네요. 지금 박하나가 지금 어디죠? 아, 여기 있네. 박하나 중학생이다, 그죠? 자, 중고생은 교복 가능하죠? 근데 한도가 얼마? 그렇죠, 50이죠. 이거 50을 줄여야 되고요. 다음에 자, 초중고 체험학습비 바로 수학여행 등이죠. 이거 가능하죠? 초중고. 자, 인당 얼마? 30만원 한도죠. 자, 요 한도 제가 분명히 암기하고 있으라 말씀드렸죠. 자녀 박하연이가 영어 학원비가 나와서 될 것처럼 보이지만 얘는 뭐예요? 소득이 안 되기 때문에 됐어요. 받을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 의료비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게 사설 학원비가 될 것처럼 보이지만 안타깝게도 자, 뭐가 문제다? 그렇죠? 소득이 걸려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비에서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입력해야죠. 나왔으니까 입력할게요.
자, 부양가족의 본인 박대박부터 가야죠. 본인 거. 자, 본인 거 교육비 얼마? 1,100만원. 자, 본인 거고요. 1,100만원. 됐죠? 본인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처남은 안 되고 자녀 박하나. 박하나는 여기 찍어놓고 교복이 50, 체험이 30이니까 합이 80인가요? 80만원 공제 가능하고 얘는 초중고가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자녀 박하연 건 안 되고요. 어머니 나왔네, 그쵸? 어머니 장애인 재활 목적, 장애인 재활 목적의 특수교육비 가능하죠? 300만원. 그래서 어머니 김유진 여사의 장애인 특수교육비에 300을 찍어주겠습니다. 입력했고요. 자, 기부금 가겠습니다. 이제. 자, 기부금에 대해서는 자, 조심하셔야죠. 정치자금 기부는 누구만? 본인만. 처남의 사립대학교 연구비를 했나 보죠? 지원했나 보죠? 기부했습니다. 가능하죠, 요거는. 이거 법정입니다, 여러분들. 법정기부, 특례기부금. 이거 특례기부이죠? 과거에는 법정이라 불렀어요. 구법정. 옛날에는 법정기부라 불렀는데 지금 이름이 바뀌었어. 특례기부금으로. 됐어요? 자, 정치자금은 본인만 가능하죠? 정치기부니까. 자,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기부금 가가지고요. F2. 먼저 본인 박대박. 자, 유형은요. 얘는 정치자금 20번이죠. 정치자금 기부금 금전을 했고, 자, 여기에 대해서는 뭐 따로 앞에 준 건 없고요. 자, 금액 얼마냐면 15만원 찍어주고, 자, 그냥 국세청 자료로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자, 처남이 누구예요? 처남이 서민우 형제자매죠. 자, 서민우는, 자, 조심하셔야죠. 분명히 아까 그 구분해놨잖아. 얘는 나이가 안 되는 거예요. 소득은 없어요. 따라서 됐나요? 따라서 얘는 보험료 제외하고는 보험료 가능하고 신용카드 안 되고 대학원 이런 거 안 되고, 그러니까 보험료 제외하고 나머지 기부금 같은 거 공제 가능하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아시겠어요? 입력하는 겁니다. 여기서 누구로? 자, 특례기부 10번 입력해 주시고 금전. 자, 기부 금액 자체가 얼마냐면은 50만원.
자, 끝났죠? 자, 조정 가가지고, 자, 공제 반영, 불러오기, 금액 반영 됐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요거. 여기 위에 거 요거. 정치자금이 10만원하고 5만원 쪼개졌죠? 10만원 이하, 10만원 초과면 쪼개진 거 보이시죠? 요거. 이게 이제 과거에는 우리가 직접 찍었어야 되는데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참 좋은 점이죠. 자, 끝났으면 이제 저장까지 하면 되겠죠. 됐어요? 끝났고. 자, 다음 마무리. 월세 주택 임차에 관계돼서, 자, 임대인 나와 있고요. 임차인 서지혜고. 가만히 있어봐. 서지혜 이름이 누구예요, 그러면? 본인이 아닌데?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네요. 제가 분명히 강조했죠. 원래 원칙은 무주택 세대주로서 라고 들어가야 되는데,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런데 만약에 세대주가 안 맞는 경우에는 세대원 명의로 된 것도 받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여기 좀 헷갈릴 수 있는 거고. 자, 지금 주택 유형이 아파트 85 이하네요. 시가, 기준시가 얼마? 4억 원. 자, 둘 중에 하나 만족하면 된다 했습니다. 분명히 제가 면적이 85 이하가 되든가 아니면 시가가 기준시가가 3억 원 이하가 되든가 둘 중에 하나 만족하면 되거든요. 이거 만족했잖아. 그럼 관계없다 그 말이에요. 괜찮다 그 말입니다. 자, 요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문제 나왔을 때 헷갈릴 수 있죠, 분명히. 됐어요? 다음에 여기 뭐 임대차 계약서에 그 주소지는 주민등록등본 증본 주소지 이렇게 나와 있고, 자, 계약기간 나와 있고요. 자, 여기서 계약기간 주의하실 게 하나 있네요. 뭐 지금은 당해 연도는 몇 년도예요? 2023년 1월 1일부터 2024년 12월 31일이죠. 계약기간 잘 보세요. 2022년 4월 1일이잖아요. 그러면 2022년에는 9개월치가 되지만 23년 몇 개월치? 12개월 문제 없죠. 이게 만약에 문제에서 계약기간이 2023년 만약에 됐나요? 만약 이러고 나와버리면 이렇게 나왔다, 예를 들어서 이래 나왔다면 이건 얘기가 달라지죠. 요 기간이 부터 시작이니까 당해 과세기간에 몇 개월치 돼버리는 거야? 9개월치가 되는 거예요. 그때는.
매월 얼마니까? 70이니까 이때는 7, 9, 63, 630만 들어가야 돼요. 제가 무슨 말 이해했어요 지금? 지금은 그냥 다 지금 그냥 여기 다 1년치니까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이해되셨죠? 자, 요런 거 나오면 조심하세요. 그냥 점수 까집니다. 이거 잘못하면. 자, 월세 전부 박대박에 납부했습니다. 예. 자, 공제 가능하죠? 입력하겠습니다. 자, 월세 들어가가지고요. 입력할게요. 자, 임대인 이름은 이제 뭐라 나와 있냐면, 김창명 760227. 유형은 아파트죠? 아파트 몇 번이야? 6, 5번인가요? 아파트. 계약 면적 84. 임대 주소지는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 999. 계약 시작일은 2022년 4월 1일부터 2024년 3월 31일까지. 연간 월세액은 840. 이게 12개월치가 가능한 거예요. 됐죠? 다 있습니다. 자, 마지막 신용카드. 자, 신용카드에서 보시면, 자, 2,500만원이 총 토탈 금액인데, 전통, 대중 빼야 되고요. 이거는 인정 못 받죠? 사용액으로. 당연히 빼야 되는 거고. 그리고 항공기에서 판매하는 면세품 구입비용, 이건 해외 구입비용입니다. 다 빼야 되는 것들이에요, 지금. 그러면 토탈, 이거는 별도로 받는 거고, 얘네들은 안 되는 거고. 됐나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지금 언급이 없잖아요. 누구 거라고. 맞아요? 이거 본인 거예요. 모두 본인 지출 나왔죠? 본인 거 나왔습니다. 따라서 일단은 신용카드에서 하실 때 주의점이 바로 이런 것들이죠. 됐나요? <clears throat> 요게 여러분들, 요게 항공기 면세, 요 물품은 거의 해외 거로, 해외에 나가는 걸 똑같아 보는 거야. 그래서 해외에서 쓰는 거 똑같아, 해외에서 쓰려고 사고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해외 구입분을 보기 때문에 공제를 못 받습니다. 그러면 얼마 빠져야 돼요? 180에 150이면 얼마예요? 330인가요? 맞아요? 암산 맞게 했나요? 200, 330 맞죠? 그러면 여기에서 얼마 빠져야 돼? 2500에서 330만원 빼야 됩니다. 그러면 2170인가요?
됐죠? 2170만원이고 나머지 180만원이죠? 80만원은 합하면 안 되죠. 따로 찍어야 되니까. 자, 50하고 30은 전통하고 대중에 찍어줘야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찍겠습니다. 자, 본인 거 박대박이의 신용카드 금액이 2170에 됐어요. 그 다음에 전통이 얼마고? 전통이 30인가요? 아, 50이네. 50, 대중이 30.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현금 영수증에 보청기 구입비 괜찮죠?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위 어머니의 보청기니까, 그쵸? 어머니 걸로 써야 됩니다. 어머니, 아, 잠깐만요. 아, 본인 지출이죠? 관계없네요, 이거는. 그럼 다 본인 거죠, 그냥. 자, 본인 지출분. 얘는 명의자 기준이니까. 자, 본인 지출분 누구? 현금 영수증 얼마? 100만원? 자, 그리고, 보장성 보험료 납부액이 80만원인데, 그쵸? 위 아버지 보장성 보험료 지출액 현금 수취분. 이건 안 되죠. 그쵸? 이건 공제 안 되죠. 왜? 보험료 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얘는 중복 안 됩니다. 얘는 입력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얼마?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그죠? 여기 2170하고 여기 100만원하고 마지막 여기 50, 30. 됐어요? 끝났죠? 이렇게 하면 마무리 됐습니다. 자, 나머지는 또 없네요. 없으니까 이걸로 마무리 됐습니다. 자, 끝났으면 이제 여기 넘어가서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항상 고양이태 불러오기 눌러가지고 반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지요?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